애틀랜타 라디오 코리아 오월 이십육일 목요일 오늘의 핫뉴스입니다. 연방준비제도가 앞으로 몇 차례 더 기준금리를 영 점 오 퍼센트포인트씩 올릴 것임을 시사했습니다. 연준이 어제 공개한 오월 연방공개시장위원회 정례회의의 의사록에 따르면 대부분의 참석자는 영 점 오 퍼센트포인트 기준금리 인상이 다음 두어 번의 회의에서 적절할 것 같다고 판단했습니다. 지난 삼, 사일 에프오엠씨 정례회에서 연준은 이십이 년 만에 최대폭인 영 점 오 퍼센트포인트의 금리 인상을 단행했었습니다. 의사록에 담긴 이 같은 언급은 오월에 그치지 않고 최소 두 번의 차기 회의에서 빅스텝을 이어가겠다는 뜻으로 풀이되고 있습니다. 한국 아이돌 그룹 방탄소년단 bts가 백악관에서 조 바이든 대통령을 만납니다. 백악관은 오는 삼십일일 바이든 대통령이 bts를 만나 반아시안 증오범죄 등을 논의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만남은 아시아계 하와이 원주민, 태평양 제도 주민 유산의 달을 맞아 마련됐습니다. 백악관은 그래미상 후보에 올랐던 세계적인 음악그룹 bts가 아시아의 포용과 대표성을 논의하고 최근 몇 년 동안 두드러진 이슈가 된 반아시안 증오범죄와 차별을 다루기 위해 바이든 대통령과 함께한다고 설명했습니다. 미국 대통령이 개별적으로 음악그룹을 백악관으로 초청한 것은 이례적인 일입니다. 메트로 애틀랜타 지역의 주택가격이 폭등함에 따라 주택을 팔라는 끊임없는 상업용 스팸성 전화에 시달리는 사람들이 많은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주택을 팔면 전액 현금을 준다며 특별히 노인들을 대상으로 끈질기게 전화 공세를 하는 부동산 업체들이 많은데요. 애틀랜타시 담당 검사는 이런 전화를 상업성 괴롭힘에 해당된다고 말하며 애틀랜타시에 고발을 하거나 연방정부 사이트에 집 주소나 전화번호를 등록하면 전화 차단을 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네, 텍사스주 유밸디한 초등학교에서 어린이 열아홉 명 등 스물한 명에게 총을 쏴 살해한 범인 셀버도어 라모스가 범행 직전 대학살을 예고하는 메시지를 온라인으로 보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라모스는 소셜미디어 앱을 통해 알게 된 독일의 열다섯 살 소녀에게 범행을 앞두고 메시지를 보냈는데요. 이 소녀가 언론 등에 공개한 일 대일 대화에 따르면 라모스는 범행 당일인 이십사일 자신의 할머니에게 짜증이 난다는 메시지를 먼저 발송했습니다. 이어 육 분 뒤 방금 할머니에게 총을 쐈다고 보냈고 지금 당장 초등학교에 총을 쏘러 갈 것이라는 메시지도 전송했습니다. 라모스는 범행 전날인 이십삼일에는 이 소녀에게 온라인으로 주문한 총알을 배송받았다며 누군가를 명중시키겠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화상통화로 소녀에게 총과 총알이 든 검은 가방도 보여줬고 소녀가 무슨 일을 할 거냐고 묻자 라모스는 그냥 기다려봐라 라고 답했습니다. 이 주 전 에스엔에스 앱을 통해 라모스를 알게 된 이 소녀는 총격 뉴스를 접한 뒤에야 미국의 친구에게 연락해 수사당국과 접촉했고 라모스가 실제로 그런 일을 하리라고는 생각하지도 못했다고 후회했습니다.
미 질병통제예방센터 씨디씨가 국제 여행자들에게 원숭이 두창을 조심하라는 경보를 보냈습니다. 씨디씨는 북미, 유럽, 호주 등에서 원숭이 두창 감염 사례가 보고됐다는 점을 반영해 주의 수준을 경계심을 높이라는 이 단계로 높였습니다. 이는 통상적인 주의를 기울이는 일 단계보다 높지만 꼭 필요하지 않은 여행을 자제하라는 삼 단계보다는 낮은 수위입니다. 씨디씨는 여행자는 피부나 생식기 병변 등을 포함해 질병에 걸린 사람과의 긴밀한 접촉을 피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야생동물 고기를 먹지 말고 아프리카 야생동물에서 유래한 크림과 로션 등의 제품을 사용하지 말라고 권고하기도 했습니다. 우크라이나에서 외국인 의용병 부대 국토방위군 국제여단에 참여한 이근 전 대위가 한국 시각 이십칠일 오전 귀국하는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이 씨는 한국 시간으로 이십육일 저녁 폴란드 바르샤바 쇼팽 공항을 출발해 이십칠일 오전 인천공항에 도착할 예정입니다. 이 씨는 전장에서 상처를 입었으며 재활을 위해 귀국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한국 정부는 올해 이월 중순부터 우크라이나 여행을 금지했고 해군 특수전전단 대위 출신인 이 씨는 삼월 초 러시아군에 맞서 참전하겠다며 우크라이나로 출국했습니다. 이 씨는 이미 여권법 위반 혐의로 고발된 상태로 귀국과 함께 경찰 조사도 시작될 예정입니다. 이른바 버닝썬 의혹과 관련해 성매매 알선 등의 아홉 개 혐의로 재판에 넘겨진 가수 승리가 징역 일 년 육 개월형을 확정받았습니다. 군인 신분으로 국군교도소에 수용돼 있던 승리는 강제 전역 처분돼 민간교도소로 옮겨질 예정입니다.
주택 구매뿐만 아니라 커머셜, 웨어하우스, 비즈니스 건물까지 부동산계의 큰손 이주환 부동산. 크레딧 카드 빚 최대 팔십 퍼센트까지 탕감. 크레딧은 지켜드리고 빚은 줄여드리는 오쓰리 컨설팅이 오늘의 한 뉴스를 후원합니다.
이상 애틀랜타 라디오 코리아 오월 이십육일 목요일 오늘의 한 뉴스의 고지선이었습니다.